이재명을 처음에 제 팬카페 운영자가, 저는 잘 아시겠지만 성향이 좌파입니다. 좌파였습니다. 근데 팬카페 운영자 역시 좌파였고 조선대학교 운동권 출신이었고 기자 출신이었습니다. 그때 이재명과의 관계를 얘기했습니다. 누구누구야, 지금 이렇게 스캔들이 났다. 어떻게 하면 좋겠니? 했더니 자기가 얼른 메일을 보낼 테니까 사과문을 올리라고 했습니다. 그 사과문을 준비하는 동안 그 당시에 성남시 의회 자유선진당 여성 의원들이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혼자 사는 여배우를 농락한, 농락한 이재명이는 성남시장 자격이 없다고. 그랬는데 제가 가짜 사과문을 올리자마자 그 결혼도 안 한 자유선진당 부대변인 김아무개 씨를 온갖 욕설과 협박, 이재명의 협박은, 욕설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욕설에서 그 여자가 실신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고인이 되신 고 정미홍 케이비에스 아나운서가 혼자 사는 여배우를 농락했다는 얘기를 했다가 이재명이가 어, 명예훼손으로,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벌금 오백만 원을 기소시켰다고 제가 본 기억이 있는 것 같고요. 또 그 김부선과 이재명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어, 덧 얘기한 일베 청년을 급기야 구속까지 시켰다고 합니다. 이 사람의 인성을 보십시오. 과거 연인이 아니라고 보호해주고 눈 감아줬으면 그걸로 멈출 일이지, 완벽한 거짓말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 봤지? 김부선이가 아니라고 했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거짓말이야. 구속시키고 기, 뭐, 고소해서 기소시키고, 이런 사람이 저희 대한민국 살림을 여러분들 맡기시겠습니까? 언론인 여러분, 지금 굉장히 위험하고 무서운 생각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밥 먹고 할 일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얼굴이 팔린 인기를 먹고 사는 여배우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얘기하지 않지 않습니까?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 우리 사회에 저는 정말 질렸습니다. 나 하나쯤이야 침묵해도 되겠지. 에이, 나 하나쯤이야 모른 척해도 되겠지. 그게 오늘날 여기까지 온 저런 괴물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나 하나만이라도, 나 하나만이라도 사실을 얘기하자 하고 나왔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예, 질문 받겠습니다. 예, 마이크 좀 갖다 주시죠. 예.